어, 해봐. 어, 괜찮은데?
오.
<laughs> 야, 야, 야.
안녕하세요.
<laughs> 철저한 외국인.
저는 미국에서 왔어요.
<laughs> 미쳤다, 진짜.
I'm James.
<laughs> 아, 제임스.
Your name? 너의 이름은 뭐니?
아, 제임스.
자, 강도 다시 가봅시다.
잉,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빨리, 강도 문 열어!
<laughs> 아, 야.
<laughs>
네. 근데 이거 로딩 진짜 빠르다.
강도 문 열어. 아, 그래? 벌써 했어?
어, 래프트보다 훨씬 더 빠른 것 같아.
아, 여기 있다. 강도.
어, 들어왔구만. 어?
오케이.
캥거루. 얘 여기까지 들어왔네?
응? 어디? 아이고, 뭐야. 너 왜 할머니 뭐해?
캥거루 얘 왜 여기 있냐?
어, 뭐야. 야, 야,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이 자식 어디, 이거 그 과수원에서 이거, 어?
나이스.
어, 불쌍해. 와, 고기 게이득.
아싸.
게이득.
고기.
방.
흐짜, 흐짜. 어, yes. 얘 왜 이렇게 슬프게 죽냐?
고기 또 잡았어? 너 이렇게 애만 패고 다녀.
어, 있어서.
아, 하긴 그래. 나 봐, 여기 해안가 근처에 있는 해파리 있거든? 이거 빨리 드롭해봐.
오케이.
<laughs> 바로 창 들고 오는 것 봐. 여기, 여기 해파리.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뭐야, 바로 죽은 거야?
응.
어, 젤라틴?
너가 걔 잡은 거야. 어, 나 6,000원 벌었어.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벌었어?
나 나비, 곤충 잡았어.
곤충 그거 다 팔았어?
어, 다 팔아버렸어. 곤충, 어, 너 줄게.
6,000원? 쩐다. 고마워요. 구물.
갖다 바치는 거죠, 거의.
<laughs> 뇌물이 쩌치네요.
<laughs> 받으십시오. <laughs> 코앞에 지나가길래.
어? 어?
어, 왜? 어, 나비, 나비.
여기 표시.
뭐? 몸 표시, 어?
Yes! 이거 금속 탐지기 나 있잖아.
야, 몸, 아, 어.
그래서 X 표시 돼 있더라?
와, 대박이다. 표시가 뜨는구나, 금속 탐지기는.
야, 이거 내가 삽 들고 겁나 조지고 다녀야겠는데?
와, 그러네. 너가 땅굴 파갖고 그거 하고 다녀야겠네, 이제.
그래야 될 듯. 아, 나 이 새끼 일로 와봐.
와, 나. 아, 왜 그래, 우리 거루한테. 야, 잡아, 잡아, 잡아.
<laughs> 뭐야, 방금.
일로 와. <laughs>
애칭 불러놓고. 노키는 이건.
항아리 짊어지고 다니는 할머니 같아.
<laughs> 어?
어?
어? 뭐야? 야, 꿀 나왔다.
어?
어, 벌 잡아.
벌 잡아, 벌 잡아.
와. 야, 이거 던져서 이거 부셔야 되네.
와, 야.
아, 이거 부셔야 되는 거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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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벌 잡고 있다. 이 벌이다.
에, 에, 에.
이 벌이다. 이 벌이다. 야, 벌 잡고 있는 것 봐. 헉, 완전 귀여워.
어, 귀엽다고?
이것 봐. 보여?
아니, 바퀴벌레 잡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딱정벌레. 딱정벌레는 못 봤지.
땅벌레?
음,
어, 잡아오래, 아줌마가?
근데 거절했어.
잘했어. 아니, 지도 못하는 걸 왜 우리한테만 시키고 난리야. 응, 어이가 없다니까.
킹받네.
그니까. 어, 강아지 왔다.
아, <laughs> 야, 내가 너 신발 줄게.
어, 신발 얻었어? 나 드디어 나 문명인 되는 거야?
어, 자,
어,
너한테 잘 어울릴 듯.
뭐야, 이거.
신어봐.
뭐야, 이거. 뭐야? 뭐?
신어봐.
야, 아이들은 옷을 거꾸로 뒤집습니다라고? 어.
와, 너 집 딱 맞다. 너 집.
야, 딱 내 거 같다. 야, 이거 삼선 슬리퍼 아니냐? 어, 해봐. 어, 괜찮은데?
오.
<laughs> 야, 야, 야.
안녕하세요.
<laughs> 철저한 외국인.
저는 미국에서 왔어요.
<laughs> 미쳤다, 진짜.
I'm James.
아, 제임스.
Your name? 너의 이름은 뭐니?
아, 제임스.
나는 제임스 미국에서 왔어.
<laughs>
야, 딱 이럴 것 같지 않냐?
아, 나 배고파. 아, so hungry.
과일 먹어, 과일 먹어.
아, 제임스, I'm so hungry.
<laughs> 아이, 진짜.
<laughs> 아, 아, thank you. 아, 너무 사과.
어?
너무 애플.
어?
아, 너무 애플. <laughs> 아, 애플.
Why? 사과 맛있어.
애플. 아, 아, HP. <laughs> 아, 아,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아, 삽질로 해야 돼?
어, 야, 뭐, 길이가 늘어난다? 어, 됐다.
어, 뭐야?
야, 미쳤어.
헐, 대박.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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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Yes. 와, 다리다.
와, 다리다.
와, 문명 ですね.
아, 신세계 데스네. 어, 나비야, 일로 와. 아, 나비야. 아, 나비야.
에잉, 무슨?
에.
아싸.
아, 뭐야, 뺏겼어. <laughs> 내 나비.
아싸, 게이득. 따따따.
와, 야, 네 여자친구 데리고 왔다, 야. 좋냐?
우후.
좋냐고.
우후후.
쟤네들도 있는데.
아, 뭔가 했다, 씨.
<laughs> 왜 웃죠?
아.
<laughs> 밖에 서로 몽빵!
<clears throat> 룰루룰루. 룰루룰루루. 이거 팔아, 그럼?
어, 팔아. 오래 갖고 있어서 어쩌어.
오케이.
야, 너네도 처신 똑바로 해.
랄라.
팔려고 하는 수가 있어. <laughs> 에이, 아깝네.
개무서워.
어, 이거 왜 혼자 길이 튀어나와?
어, 야, 핑크 가디건 드레스가 있대.
야, 고고고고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옷은 고니님 드려.
아이씨. 아니, 핑크색인데 왜 파랑색으로 표현돼 있냐?
<laughs>
어이가 없네.
아, 그래? 뭐야.
짜잔!
돈조씨 생맹설. 야, 봐봐, 봐봐.
아!
야, 이거 너 입어라. 너가 잘 어울릴 듯.
<laughs> 미치겠다. <laughs> 아, 감사.
야, 입어봐. 야, 너 훨씬 잘 어울릴 듯. 와우! 야, 이게 낫다, 이게 낫다.
아, <laughs> 나 잘 어울려?
어.
<laughs> 아, 오케이.
아, 개웃기네.
아, 만족. 나 이뻐?
아, 개웃기네. 야, 잘 어울려.
<laughs> 나 이뻐?
아, 킹받네, 근데. 말투.
<laughs> 진짜 웃겨.
오, very, very 이뻐.
아.
이땐 제임스로 빙의해야지.
<laughs> 오, 앉기 된다. 일로 와, 일로 와.
오, 같이 앉을 수 있는 거야?
아, 어, 옆에 앉을 수 있어.
오.
오.
야, 근데 왜 이렇게 애매한 위치에다가 설치했냐?
<laughs> 야, 아니, 여기밖에 안 돼. 여기 아니면 바로 옆에. 가운데가 안 되더라고, 이 가운데가.
애매하구나.
아씨.
오, 나이스.
오, 야, 야, 잡을 것 같아, 이번에. 아!
아, 도망간다.
아, 어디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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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일부러 도망가나 보다.
아, 야, 나올 것 같은데.
오.
<laughs> 그럼 나와? <laughs> 야, 쟤가 무슨 강아지인 줄 알아. <laughs> 아, 아깝네.
안 되겠다.
야, 너 카누 만들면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저 자식.
오케이, 오케이. 동참한다, 동참한다. <laughs>
지금! 오, 씨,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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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번개 쳤는데?
어, 나무, 그럼 나무 벌목돼, 가끔.
오, 얘 이것 봐. 이거 번개 봐.
왜? 아, 나 못 봐. 지금, 나 지금, 나 일생일대 전투 벌이고 있어, 지금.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번개 찌르륵 하는 암석.
어, 찌르륵 하나 암서?
이거 어떻게, 번개 맞았어. 이거 어떻게?
우와, 야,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우와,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우와. 야, 너 아파?
아니, 번개 맞은 거 주웠어.
내,
이거 어떻게,
그냥 내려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간다.
간다. 힘내. 힘을 내.
힘을 내라. 그래. 오.
보석 나왔다.
와, 58.
와, 대박이다. 하나만요. 감사. 야, 이거 파는 거야? 그럼 용도가?
야, 일단 갖고 있어. 오, 씨, 깜짝이야.
어, 어.
어, 또 생겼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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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또 떨어졌어. 야, 야, 빨리 주워.
어, 예, 예, 예.
<laughs> 아, 이게 떨어지는 거구나.
하나, 둘.
어, 야, 일단 자자.
가자, 가자. 야, 나 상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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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상점.
자자, 자자.
상점.
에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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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 잡아라, 빨리. 너무 길어.
오, 아따.